이 바젤 기준이 들어간 자체가 사실은 문제였고, 이게 이제 BIS 비율이 우리나라 금융제도를 나중에 이제 형성을 하는데 아주 안 좋은 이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가계부채가 이제 급속하게 증가를 하게 됐는데, 이 이후에 그때도 이 BIS 비율이 아주 그 핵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게 BIS 비율이 도입이 된 게 1988년이거든요. 그러니까 BIS 비율을 도입을 유럽 쪽에서 이제 논의가 되고 있었는데, 그 70년대에 그 은행들 이제 파탄하는 그런 사례가 생기면서 유럽에서 이제 논의가 됐는데, 80년대 중반 정도 되면 이제 미국에서 이 논의를 주도를 하게 됩니다. 미국에서 이 논의를 주도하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였냐면, 이 BIS 비율을 제정을 함으로 해가지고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가 늘 것을 이제 기대를 했기 때문입니다. 어떤 의미냐면 BIS 비율을 제정을 해놓으면 위험자산보다는 안전자산을 이제 투자를 해라, 이제 이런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그 은행들이 BIS 비율을 지키기 위해서는 기업에 대출을 해주기보다는 국채를 살 유인이 더 이렇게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대출을 해주더라도 담보대출을 더 해주려고 하고 기업에 대한 신용대출을 기피하는 이제 이런 현상들을 만들어낸 거죠. 실제로 이 BIS 비율을 계기로 해가지고 그 미국 국채에 대한 국제은행들의 이제 수요가 늘어나게 됩니다. 미국이 이제 노렸던 그 중요한 어떤 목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BIS 비율을 이렇게 정해 놓으니까 이제 우리나라 은행들을 인수한 외국 자본들도 이 BIS 비율을 근거로 해가지고 기업 대출보다는 개인 대출, 부유층에 대한 담보대출을 늘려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IMF 이전에는 우리나라 상업은행들은 그 담보대출 자체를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주택 담보대출은 주택은행에서만 이렇게 취급을 했고, 일반 은행들은 이제 그 취급 자체를 안 했는데, IMF 이후에는 상업은행들이 이제 주로 이렇게 가계대출, 담보대출 쪽에 이제 줄여가는 그런 이제 모습들을 보이게 되고, 아주 단기간에 가계대출이 기업대출을 넘어서는 이제 그런 현상을 보이게 됩니다. 어쨌든 이 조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외국 금융기관의 한국 금융기관 인수합병 참여 허용, 이 내용이 들어가 있고, 상업은행에 대해서는 외국은행의 100% 지분 인수 허용, 이 내용이 들어가 있고, 이거에 더해서 이면 계약을 했는데, 우리나라가 그 은행, 메이저 은행 가운데 두 개를 외국 사모펀드에 넘긴다는 그 이면 계약을 IMF와 하게 됩니다. 이 이면 계약 내용은 이제 나중에 이렇게 이제 언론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데, 그 사실은 언론에 드러나게 한 거의 뭐 당사자가 저거든요. 전혀 모르셨죠, 이거. <laughs> 우리나라가 IMF 때 상업은행 두 개를 외국 사모펀드에 넘겨준다, 이런 그 이면 계약을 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는 그 뉴브리지 캐피탈의 제일은행을 넘겨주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신탁은행을 넘겨줄 예정이었는데, 아무튼 무슨 사정이 생겨가지고 넘겨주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넘겨주지 못하고 시간을 끌고 있으니까 IMF가 아마 이렇게 뒤에서 계속 요구를 했던 것 같아요. 빨리 은행 하나 더 넘겨라. 약속 안 지키냐. 그래서 이제 넘긴 게 외환은행입니다. 외환은행을 그 론스타한테 이렇게 넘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 뜬금없이 이렇게 이제 넘기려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이제 조건이 막 안 맞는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편법이나 불법이나 이런 걸 이제 저질러 가면서까지 조건을 맞춰서 외환은행을 이제 론스타한테 넘겨주게 되고, 나중에 이제 그게 결국 이제 문제가 된 거죠. 그 다음에 자본계정 자유화 가속, 뭐 이 내용이 들어가 있고, 노동시장 유연성 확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요구를 받아들여서 이제 금융 여러 가지 이제 금융의 그 제도화를 하게 되는데, 이 제도화의 결과로 우리나라 이제 금융이 많은 변화를 겪게 됩니다. 그 변화 내용을 좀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 방금 설명했다시피 그 감독기구를 이렇게 민간기구로 설치를 하고 느슨한 감독 원칙을 바탕으로 한 영국 모델을 따라서 이렇게 금융감독기구를 설치를 하다 보니까 금융사고가 뭐 큰 금융사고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직후에 외환위기 직후에 카드 대란, 뭐 저축은행 사태, 동양증권, 홍콩 H지수, ELS 뭐 등등등 엄청나게 큰 사태 사고들이 이어지게 되고, 중요한 게 빠졌군요. 키코 뭐 이런 것들. 저축은행 사태 때는 공적자금이 한 27조 원가량 투입되는 그러한 사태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미 설명을 드린 바와 같이 물가 안정을 목표로 하는 한국은행법 개정을 했고, 여기에 2008년에 그 한국은행법에다가 한 가지를 더 집어넣기는 했습니다. 한국은행 목표에 한 가지를 더 집어넣긴 했는데, 그거는 금융 안정에 유의한다, 이걸 이제 집어넣는데, 금융 안정도 사실은 한국은행의 목표여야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 이제 금융 안정은 목표에 들어가 있지 않고 금융 안정에 유의해야 한다, 이제 이 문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스티글리츠 얘기인데, 이 스티글리츠는 이 중앙은행의 독립성이 노동자 서민 계층한테 몹시 불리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BIS 비율을 즉시 적용한 결과 그 여러 변화들이 나타났다는 거고요. 그리고 금융기관들이 외국 자본에 이렇게 다 넘어가게 됐고, 그 다음에 외국 자본으로 넘어간 금융기관들의 영업 행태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금융기관들이 이렇게 공공성보다는 수익성 우선으로 전환을 하게 됐고, 금융기관은 이제 뒤에서 살펴보게 될 텐데, 그 태생적으로 공공성을 이렇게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무시하고 상업성만을 추구하는, 그 다음에 중앙은행과 금융감독기구의 성격이 일반 대중의 이익이 아니라 자산 보유자의 이익에 유리한 쪽으로 이렇게 변화해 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금융자산이 이제 어떻게 쭉 추이를 보이는가 이렇게 표로 좀 정리를 한 거고요. 2020년부터 2020년까지 이렇게 어느 정도 증가했는가 제도 부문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융연관 비율이 한 5.5에서 11로 이렇게 외환위기 이후에 2020년까지 2배 정도 이렇게 증가를 했고요. 시가총액 GDP 이것도 이렇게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이렇게 금융은 성장을 했는데 그 금융이 갖는 그 이중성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의 여러 그 역기능도 이제 함께 가져오고 있는데 그 역기능을 몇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신용의 독점입니다. 그러니까 금융이 팽창을 하면 이 공간적으로 또는 고객 계층별로 이렇게 고르게 퍼져나가지 않습니다. 이 금융을 이용할 수 있는 기회가 공간적으로 아주 좁은 범위로, 그리고 계층별로도 아주 소수가 이제 독점할 가능성을 만들어내는데, 실제로 이제 이 신용 이용 기회가 소수의 독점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이 배후에는 구조조정 이후에 금융기관 영업 행태가 이제 바뀐 게 자리 잡고 있다고 할 수가 있는데, 외환위기 이후에 금융기관들이 대형화, 겸업화, 경쟁체제 도입, 그리고 은행보다는 자본시장 중심의 금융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구조조정을 해 나갔는데, 이제 규모가 커진 금융기관들이 수익성과 안정성을 강조를 하면서 주로 부유층 개인 대상으로 자산담보대출에 집중하는 영업 행태를 보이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결합이 되면서 소수의 부유한 계층이 신용을 독점하여 자산을 증가시켜 나가는 이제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조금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소득 분위별로 보면 소득 상위 20%가 그 금융부채 45.2% 차지하고 있고, 하위 20%는 4.2%만 차지를 합니다. 자산으로 분위를 나눠봐도 뭐 그 유사한 결과가 나오고 있고, 이거는 이제 어떤 거를 나타내냐면, 그러니까 부유층이 돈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대출을 해주고, 가난한 사람들이 소득을 보존하기 위해서 대출을 받아서 이렇게 소비를 한다. 이게 사실이 아니라는 걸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부유층이 주로 돈을 대출해주고 가난한 사람은 대출을 받는다. 이게 이제 일반적인 그 이미지인데 그렇지 않다는 거고요. 대출을 받아간 사람이 부유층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그 이용 기회 자체가 이렇게 없는 거고, 그래서 이게 이제 나중에 상당히 이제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 아무튼 가계부채 정책이나 또 부동산 안정 대책 뭐 이런 것과 관련해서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소수가 이게 아니라 이제 그러니까 소득 분위별, 자산 분위별 이거 말고 대출을 받은 사람을 쭉 이렇게 많이 받은 사람부터 적게 받은 사람으로 이렇게 쭉 나열을 해가지고 분위를 나눠보면 가계대출의 20%가 상위 20%가, 그러니까 대출 규모가 큰 상위 20%가 가계대출의 86.6%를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 주택담보대출은 뭐 거의 전적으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택담보대출의 거의 대부분은 상위 20%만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담보대출이 많은 순서대로 이렇게 배치를 해봤을 때 이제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80%는 주택담보대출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20%만 이렇게 주택담보대출을 가지고 있다는 그런 의미고요. 소수가 가계대출, 주택담보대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다주택자와 1주택자로 이렇게 나눠서 보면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 이게 이제 매년 통계를 발표하는 게 아니라 일회성으로 이렇게 2016년에 한번 발표하고 그 후로는 지금 발표를 안 하는 것 같은데, 그때 기준으로 보면 3분의 1이 다주택자 대출이고 3분의 2가 1주택자 대출입니다. 근데 사실은 그 1주택자 대출도 실제로는 다주택자이지만 뭐 형식상으로만 세대 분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1주택자인 것처럼 한 사례가 많기 때문에 실제 다주택자 대출은 3분의 1이 훨씬 더 넘는다고 봐야 됩니다. 이것도 가계대출 정책이나 뭐 그다음에 집값 정책하고 이제 관련해 가지고 중요한 의미를 갖는 그 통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 좀 뭐 이렇게 오버해도 상관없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금융배제인데, 첫 번째하고 사실은 그 쌍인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신용 독점이기 때문에 금융배제 현상이 나타나는데, 금융배제란 특정한 부분이나 계층이 제도금융기관인데, 이 제도금융기관이라는 게 중요하고요. 이 제도금융기관을 이용하는 데에서 일시적이 아니라 체계적으로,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배제되는 이런 현상, 이걸 금융배제라고 하는데, 사실은 금융이 팽창이 되면 금융이 사실 넘쳐나는 거죠. 넘쳐나는 거 있지만 특정한 계층은 아예 금융에서 배제되는 이런 역설이 이제 발생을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그런 역설이 나타난다는 거고요. 대략 그 선진국들의 사례를 보더라도 그러니까 금융을 전적으로 이용할 수 없는 계층이 한 전체 한 20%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도 한 뭐 대략 그 정도이지 않을까 싶은데, 우리나라는 이제 통계상으로는 이 수치를 줄이기 위해서 정부에서 좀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뭐 약간 줄어드는 걸로도 이제 나타나기도 하는데, 대략 한 20% 정도는 금융에서 배제되는 계층이다 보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이들은 제도금융기관을 아예 이용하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도금융 밖에서 금융을 이용을 하게 되고, 매우 높은 금리로 이용을 하게 되고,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제 몰리게 됩니다. 이 사람들은 나중에 결국은 예전 용어로는 신용불량자, 그리고 요즘은 이제 용어를 바꿨는데 금융채무 불이행자로 이렇게 몰릴 수밖에 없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자산 불평등입니다. 이 자산을 축적하는 과정은 이제 그 불평등을 키우는 과정이기도 한데, 경로가 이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부유층이 신용을 독점해서 자산 구입을 확대하기 때문에 자산 불평등도 따라서 확대하는 거고요. 그리고 금융정책도 이 금융 세력 영향력 속에서 이 자산 가격을 계속 부양하는 쪽으로 기울면서 이제 자산 불평등이 심해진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그 신용을 독점하기 때문에 자산 불평등이 나타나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자산 가격이 하락할 때, 특히 이제 금융위기가 발생할 때 그 위기 처리를 위한 비용을 사회적인 비용으로 이렇게 처리하기 때문에 자산 불평등이 확대되기도 합니다. 이 세계은행 연구자들은 이러한 이제 손실의 사회화 과정을 금융 이전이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하는데, 그러니까 금융위기가 발생을 하면 자산 가격이 떨어지는 게 당연한데, 실제로 떨어지기도 하죠. 근데 이제 그거를 이렇게 공적인 돈으로 그 자산 가격 하락을 막으려고 이렇게 나서게 됩니다. 중앙은행이 나서기도 하고 정부가 재정을 투입해서 이렇게 나서기도 하고 뭐 다양한 다른 보완 수단들을 통해서 이 자산 가격을 떠받치는 그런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비용은 공적 비용이고, 그 공적 비용을 사용을 해서 이 자산은 주로 이제 부유층이 가지고 있는데, 그 부유층이 가지고 있는 자산을 떠받치는 과정에서 이제 불평등이 커진다. 예, 이런 거를 이제 세계은행 연구자들이 금융 이전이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이제 금융 그 불평등은 보통 이제 금융을 이용할 수 있는 기회의 불평등을 가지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금융 이용 조건을 가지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 기회가 불평등할 뿐만 아니라 조건도 이렇게 불평등합니다. 신용이 높은 계층은 금리가 낮은 은행이나 상호신용, 신협, 새마을금고 등을 이용을 하고, 신용이 낮은 계층은 금리가 높은 저축은행, 대부업 등을 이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부유층과 저소득층 사이에 이렇게 채무를 불이행할 확률의 차이가 생기는데, 그러니까 차이가 생기는 건 당연하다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소득층은 높은 이렇게 금리로 돈을 빌리기 때문에, 이 금리가 매우 높기 때문에 당연히 그 연체율이 높을 수밖에 없는 거고, 만약 금리가 똑같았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다른 역기능은 비생산적인 분야의 자금 배분입니다. 앞서도 설명했듯이 금융자산이 실물자본과 연계를 맺지 않으면서 독자적으로 성장을 했다는 것은 화폐자본이 생산적인 부분보다 청구권 자산을 거래하는 쪽으로 상대적으로 더 많이 흘러갔다는 걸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금융의 실물자원 자본 지원에 필요한 수준을 넘어서 과잉으로 성장했다는 것을 이제 나타냅니다. 이 청구권 자산의 거래, 그러니까 청구권 자산이라 하면 이렇게 배당을 청구할 수 있는 주식, 그 다음에 이자를 청구할 수 있는 채권, 그리고 임대료를 청구할 수 있는 부동산까지 이렇게 포함을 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청구권 자산 거래는 이 부가가치 생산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제 비생산적이고, 이 비생산적인 이 청구권 거래는 금융이 성장한다고 해가지고 그게 이제 사회의 가치 생산에 전혀 이렇게 기여하는 바가 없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사실은 굉장히 뭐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양한 사람들이 이제 사실은 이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뭐 앞서 얘기했던 마르크스도 그렇고 케인스도 그렇고, 최근에 뭐 마이클 허드슨이니 그 다음에 마추카토 뭐 이런 사람들도 전부 다 이런 분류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청구권 자산의 거래로 화폐 자본이 흐르는 것의 비생산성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가 이제 증가를 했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금융정책의 대외 자율성이 축소된 측면이 있습니다. 뭐 외국 자본 유입해서 우리나라 금융기관들을 장악을 하고 있는 현실에서 이거는 이제 당연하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금융 불안정성이 이제 굉장히 높아졌죠. 자본 유출 확대가 이제 근본적인 원인이고, 우리나라를 뭐 이렇게 뭡니까 이게 외국 자본의 ATM이라는 이제 이런 비아냥 섞인 이제 얘기를 섞어서 이렇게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런 걸 이제 반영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역기능, 금융은 이제 이러한 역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역기능을 해소할 필요가 있는데, 그 해소할 필요성의 측면에서 이제 금융민주주의를 얘기를 한다 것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80년대 말부터 이제 우리나라에서 금융민주화, 뭐 금융민주주의 이런 그 얘기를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금융민주주의에 대해서 사실은 이렇게 무슨 딱 합의된 개념이 있는 건 아닌데, 이 금융민주주의보다 상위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 경제민주주의 개념에서 어느 정도 좀 유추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 경제민주주의 개념이 논리적으로 정립된 거는 1920년대 인데, 사실은 그 이전부터 이제 시드니 웹이나 뭐 더 멀리는 프루동까지 이렇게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로 20년대 독일 노동조합 활동가들이 이제 그 투쟁 경험을 축적하면서 경제민주주의라는 개념을 사용을 했는데, 이 경제민주주의라는 개념은 나중에 이제 보겠습니다만, 이 노동조합들의 활동을 힐퍼딩이 이렇게 정리를 한 거죠. 경제민주주의라는 개념이 사용해, 이